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학마실입니다. 오늘 문학마실은 소나기마을 황순원 문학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2022년 황순원 문학상 시상식이 모두 네 분야에 걸쳐서 황순원 문학제 기간인 지난 9월 2일 오후 4시에 열렸습니다. 원래는 소나기마을 문학상이라는 이름으로 시상되었으나 2018년 중앙일보의 황순원 문학상이 중단됨에 따라 올해부터 우리 상의 이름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이 상은 작가 황순원의 문학정신을 기리고 그것을 뜻있게 계승해 나가는 그와 같은 문인을 시상하는 데 목표를 둡니다. 올해 황순원 문학상은 지난 7월 29일 예심, 8월 6일 본심을 거쳐 수상자를 발표했습니다. 심사는 한국 문단의 대표적인 시인, 소설가, 평론가들이 맡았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예년과 마찬가지로 작품의 완성도에 우선 주목했고, 작가와 연구자가 그동안 보여준 창작 및 연구에 대한 진정성을 포괄적으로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상금은 작가상, 시인상, 연구상, 양평문인상 부문별로 각 1천만 원이었습니다. 올해 황순원 문학상 시상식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9월 2일 문학관 3층 수수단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아이돌 가수 출신 방송인이자 소나기마을 홍보대사인 이현영 씨의 사회로 개회 및 국민 의례가 있었고, 이어서 저의 내빈 소개와 개회 인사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심사위원 김주성 작가의 심사의 및 심사경위 보고에 이어 시상이 진행되었습니다. 작가상은 전진선 양평군수가, 시인상은 김선교 지역국회의원이, 연구상은 제가, 그리고 양평문인상은 윤순옥 양평군의회 의장이 시상했습니다. 이어서 양평문인상 우수상은 강정래 양평문인협회 회장이, 또 가작은 여도현 양평문인협회 고문이 각각 시상했습니다. 시상에 이어 전진선 군수가 환영사를, 김선교 의원과 윤순옥 의장이 격려사를, 그리고 소나기마을 기획위원장 김원종 고려대 명예교수와 시인 최종고 서울대 명예교수가 축사를 했습니다. 이번에 작가상 수상작으로 선정된 황충상의 소설집 사람본전은 우리 문학사에서 선문답의 초탈한 경향을 가진 소설, 그리고 종교적 함의를 표방한 소설들의 계보를 이어 깊은 정신세계의 철학적이고 함축적인 의미를 소설적 이야기로 풀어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국 문단을 대표하는 소설가 중 한 분인 원로 작가의 수발한 뛰어난 문학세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시인상 수상작으로 선정된 송재학의 시집 아침이 부탁했다 결혼식을, 이런 제목입니다. 이 시집은 우리 시단에서 최상위권에 있는 시인의 새롭고 유장한 시적 세계관을 보여주었습니다. 시는 생의 외부와 내부를 시적 방식으로 드러내고 또 이를 조화롭게 조합하는 성취를 이루고 있어서 어느 누가 보아도 수상작으로 손색이 없었습니다. 연구상 수상작으로 선정된 이승하의 논문 황순원이 이해한 실존주의 사상과 문학은 황순원의 장편소설 3편을 집중적으로 분석한 탁월한 연구 성과였습니다. 이승하는 그 외에도 근자의 황순원 문학에 관한 연구 논문 3편을 썼으며 지금까지 모두 14권의 문학평론집을 발간한 한국 문학의 대표적인 시인이자 연구자입니다. 그리고 올해 3회를 맞는 양평문인상 대상에는 김원의 산문집 니체와 노는 늙은이가 선정됐습니다. 이 산문집은 문학적으로 수필의 형식을 갖추고 있으며 한국의 도시계획 이론가로서 명망이 높은 저자의 세상살이 관점과 견식을 잘 드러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외에도 우수상 2분, 가작 2분을 선정했습니다. 우수상으로 윤만영의 개망초와 윤난순의 보자기, 그리고 가작으로 오옥자의 마침표와 옥윤래의 물 위의 암스테르담이 각각 선정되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진 수상소감에서 작가상의 황충성 작가는 감사의 절을 올리며 공손히 과분한 상에게 다짐합니다. 죽음을 수술받은 몸과 마음 잘 다스려, 이분이 한동안 아프셨어요. 상의 이름에 값하는 소설을 쓰겠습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시인상을 수상한 송재학 시인은 휴머니즘과 서정을 지향한 황순원 문학의 언저리에 제 시의 자리가 있을까 하는 생각은 짐작조차 못했습니다. 앞으로 새롭고 근면한 언어에 가열하게 매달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연구상의 이승하 교수는 황순원에 관한 여러 편의 논문을 쓰면서 그 소설들을 면밀하게 읽었고 앞으로 장편 소설에 대한 연구를 계속하겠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양평문인상 대상의 김원 수필가는 10대 때부터 읽던 황순원 문학의 이름으로 받는 상이 감개무량하며 향후 더 양평을 사랑하고 상의 위상을 높이는 데도 노력하겠습니다라고 소감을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날 시상식에는 행사 순서를 맡은 내빈 외에도 양평 지역의 많은 분이 참석해서 마음을 모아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 면면을 잠시 살펴보면 오혜자 양평군의회 의원, 김성용 양평예총회장, 양평군의 심준보 문화복지국장 및 김문희 문화관광과장, 또 김진선 서종면장, 이상국 순흥 1, 2, 2장, 이수산 순흥 1, 2, 2장, 이진영 서종자치위원회 위원장, 허병길 서종혁신교육협의회 회장, 그리고 윤미경 청소년 휴카페 망고의 대표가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문단에서 윤후명 작가, 엄원태 장옥관 시인, 이숭원 문학평론가 등 저명 문인들이 대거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유족을 대표하여 황순원 선생의 손자 황순신 씨가 참석했습니다. 문학상은 수상자 자신에게는 영예가 되며 다른 사람들에게는 선망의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근래 한국의 문학상은 그 숫자가 너무 많다든지 상금이 너무 많다든지 하는 지적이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문학상이 문인을 격려하고 창작을 촉진한다는 순기능도 함께 거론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상이 스스로 권위를 지키면서 상금보다는 그 이름으로 존중받는 풍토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프랑스의 콩쿠르상이나 일본의 아쿠타가와상이 그에 대한 범례가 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황순원 문학상이 해를 거듭할수록 훌륭한 문학상으로 발전해 가도록 애쓰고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행사와 순서를 준비하고 진행하면서 저는 가끔 황순원 선생과 양정길 사모가 함께 영면하고 계신 묘역에 들러 저만 아는 수시보고를 했습니다. 선생님, 사모님, 저 잘하고 있나요? 하고 여쭈었습니다. 그리고 또 가끔 더 높은 가을 하늘을 올려다 보기도 했습니다. 구름 한 점 없이 푸른 저 하늘나라 어딘가에서 두 분이 따뜻하게 미소 지으며 내려다 보시는 듯도 했습니다. 세월 여유수, 시간은 흐르는 물과 같으니 황순원 문학상 또한 다시 내년을 기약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문학 마실은 소나기 마을과 황순원 문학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